아주 오래전 간직했던 내 바람을 이루지 못한 채로 난 미뤄뒀었어. 지금 내 꿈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분명한 건 그 누구보다 가장 멋진 친구를 만나는 일. 미래에서 네가 기다린다고 상상을 하다 보면 이제 멈출 수 없어. 돌아보지 않아. 우리들의 만남이 바로 기적이 될 테니까. Forever dream romantic 판타지 멋진 우리의 파기 밤하늘에 반짝이는 수많은 별은 용기의 반지. 로맨스야 판타지야 가치관 따위 필요 없어. 혼자가 아니야. 두려워하지 마. 행운만이 너의 길 위에 펼쳐져 있을 테니까.
엘븐가드 마을에 도착한 바론과 그 일행은 마을에서 일어나고 있는 납치 사건을 조사하게 되었다. 사건의 배후에는 거대한 음모가 있었고 모두 힘을 합하여 사건을 해결하긴 했지만 치료비와 마을의 수선비 등으로 여행비는 벌써 바닥이 났다. 이리하여 바론 일행은 엘븐가드 마을에서 일을 하게 됐다. 악덕 상인, 항아리를 쓴 당진의 비밀.
Very well.
뿌라, 뿌라해.
아, 일하는 거 재미없어.
Very.
저기요.
아, 냄새 좋은데 예쁜 숙녀분의 향기가 나. <laughs> 수리하실 거죠?
자, 다 됐습니다. 물론 무료 서비스예요. 예쁜 숙녀분한테 돈을 받을 수야 없죠.
누구 마음대로? 뭐가 무료 서비스야? 네 녀석한테 맡겼다간 장사 쫑나겠다. 어? 야, 아우 가려워! 무기 알레르기잖아. 아우, 어떻게? 아우, 아우, 아우 가려워. 아, 살려줘. 가려워.
아.
아, 내가
어, 어,
비켜줘.
어, 어, 어,
어째서 부상 입은 나까지 일을 해야 하는 거냐고. 어,
자,
어?
이거 어서 먹어.
바론!
배달이 밀려서 나 먼저 가볼게. 간다.
어, 어쨌든 먹어볼까나?
아, 배고프다. 오늘 점심은 뭘 먹으면 좋을까나? 아, 모처럼 돈도 있는데 우리 고기 한번 신나게 씹어볼까나?
싫은데? 그리고 그 돈은 라이너스 심부름 때문에 받은 거잖아.
깐깐하시긴. 응? 아, 뭐야?
자, 왔어요, 왔어요. 단진의 항아리가 왔습니다. 이국의 장식품과 보석, 액세서리 같은 여기선 보기 힘든 것들이 들어있을지 모릅니다. 뭐가 있을지 기대들 하시라. 아무리 속이 비었더라도 예쁜 항아리가 있습니다.
와, 꽝도 있나 보네.
아, 이건 우와, 아, 갖고 싶던 단진 인형이다!
어? 어?
멋져요.
축하드립니다. 전국에서 유행 중인 단진 인형.
아, 정말 들어있다.
야, 단진 인형이네. 야, 정말 들어있네. 아, 아, 나도, 나도. 자자, 여러분 진정들 하세요. 물건은 많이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야호! 쟁쟁구나.
뭐 하는 거야?
어?
너희들 이런 데서 빈둥빈둥 놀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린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데 말이야.
부용. 어? 어?
어?
왜들 모여있는 거지?
바론!
응?
음, 부영, 너 뭐 먹었지? 응?
어?
너흰 바론이 음식 안 갖다 줬어?
음식이라고? 바론, 너 그럴 수 있는 거야?
항아리 쓴 사람 장사꾼인가?
응, 그런가 봐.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이런, 거기 잘생긴 형님.
음?
그래요, 당신이요.
아, 뭐, 뭐야?
어.
신비한 향수가 들어있을지 모르는 항아리 어떤가요?
아, 아, 향수?
달콤한 향기에 어떤 여자라도 해롱해롱 당신한테 착 달라붙게 되죠.
Yes.
카페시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여성분껜 피가 맑아지는 팔찌가 들어있을지 모르는 항아리.
어.
근력 증강, 건강 촉진, 자양강장. 최강 격투가에 한 발 다가서게 될 거예요.
살게요. 카페시스 돈 좀 빌려줘.
어, 그건 안 돼! 아, 그 돈은 심부름으로 쓸 거라. 어?
여기 귀여운 아가씨한텐 돈이 열리는 나무가 있을지 모르는 이건 어때요? 지루한 아르바이트도 돈만 있으면 해방이랍니다.
저, 정말요? 아, 카페시스, 돈 좀 내줘.
그, 그런 꿈 같은 게 진짜 들어있을 리가 없잖아.
잠깐만요. 혹시 이 안에 어떤 병이라도 낫게 하는 약이 있다면 어떨까요?
아, 그, 그, 그건...
어디 한번 열어보시죠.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뭐냐?
네가 원하던 거잖아.
그렇다면 이게 어떤 병도 고치는 약이라고?
어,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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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화장실 좀 간다.
어, 어.
어, 어, 하하, 저 녀석 변비였는데 잘 됐네.
<laughs> 팔찌가 들어있다. 자고만 있어도 혈액순환이 좋아진댔어.
정말?
<laughs> 어.
기분만 그런 거 아니야?
진짜라니까. 근력 증강. 어. 어.
혈액순환은 둘째치고 그냥 팔찌로도 못 쓰겠는데 뭐. 그럼 열어볼까? 자, 어? 이거 뭐야? 너무해!
평소 마음을 곱게 써야지. 자, 어디 열어볼까나? 뭐든 나한테 착 달라붙고 싶지 않니?
꿈도 꾸지 마셔.
<laughs> 어? 아싸!
음, 어디 어디.
어?
어라? 아, 붙었잖아!
어, 왜 그래? 안 떨어져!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안 떨어지잖아!
당신이란 녀석 완전 사기꾼이었군. 이게 뭐야?
아! 어? 아, 아, 이게 다 뭐야?
이봐, 큰일 났어! 돈이 전부 없어져 버렸어!
이게 뭐야?
대체 무슨 일이야?
우리 돈을 훔쳐서 항아리를 산 놈이 있단 말이군. 어?
어?
범인은 너였구나! 야, 네가 우리 돈을 훔쳐서 항아리를 죄다 사들인 거였어!
어, 어, 어.
익시야, 그 녀석 뭐라고 하는 거야?
단진 인형이 정말로 갖고 싶었대.
아직 열지 않은 항아리라도 갖다 주고 돈을 받아오자고.
아,
어? 어.
이건 어떠세요? 아가씨가 원하는 게 들어있을지 몰라요.
저놈이다!
잠깐, 바론! 저기 저쪽에도 있는데?
아, 뭐야?
저기에도?
이렇게 많았나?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저기, 프로헨 씨 아니신가요?
아,
또 사러 오신 겁니까?
프로인 씨, 어서 오세요. 뭘로 드릴까요? 뭘 잘했다 그래?
아, 그렇습니까? 허락 없이 산 거란 말이죠.
얘도 반성하고 있으니까 제발 돈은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지만요, 아가씨. 죄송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찾았다, 단진! 내 집을 마련할 수가 있다고?
악덕 항아리 사기꾼들의 아예! 발모자라더니 내 이 머리꼴 좀 보라고!
그건 유감이군요.
음, 말만으로는 안 되지! 저놈들을 혼내주자!
야!
너희들도 한 패거리지!
야! 우리한테 왜 저러는 거야?
카딘!
야!
아,
저, 저것 좀 봐!
세상에!
어머, 별로구만.
아!
완전 평범한 얼굴이네, 뭐.
정리 다 했어.
카펜시스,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쇼크로 돌이 돼버린 것 같아.
어, 어쩌지? 엉망이야. 이래서 장사를 할 수가 없어. 어, 어, 아, 단진.
난 괜찮아. 나보다도 카딘이.
어, 아, 이봐! 그, 그 얼굴은!
보지 마. 내버려둬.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도와주셔서.
깊은 상처가 아니라 천만 다행이에요.
당신들한텐 말씀을 드려야 하겠군요. 우리들이 왜 이런 장사를 하고 있는지요. 저흰 모두 한 동네 친구들입니다. 시골 작은 마을에서 가난해도 사이좋게 지내고 있었죠. 카딘이 카잔의 저주를 받기 전까진요.
여기서 어서 나가!
무슨 짓을 저지를지도 몰라! 귀신은 필요 없다고!
어, 단진.
사람들은 카딘을 위협하며 마을에서 쫓아내죠. 그날 밤 우리는 함께 마을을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어딜 가도 환영받진 못했죠. 귀신을 고치는 약이 세상 어딘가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시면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런 약은 본 적도 없다네. 있다고 해도 비쌀 게야. 자네같이 땡전 한 푼 없는 사람은 살 수 없을 게 분명해.
돈이라면 일해서 갚을게요.
귀신을 누가 고용하나? 자, 어서 돌아가 주게나.
그치만 저희들은 오늘 잘 곳도 없다고요.
아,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지. 자, 귀신을 데리고서 나가게나.
여기저기 마을을 전전했던 우리는 마침내
어. 아,
이거라면 네가 귀화된 건 아무도 모를걸?
단진. 근데 좀 이상하지? 어, 어, 어.
아, 괜찮아, 카딘.
우리도 쓸 거거든. 안 그래? 아.
이걸 벗는 건 네 상처가 나았을 때야.
단진.
항아리를 만들어 주운 물건을 넣어 같이 팔자.
그래. 언젠가 약을 찾았을 때 당당하게 살 수 있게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자고. 좋아.
좋아, 모두 힘내자.
모두 힘내자. 모두 고마워.
카딘의 마음속 아픔은 우리 모두의 아픔입니다.
그치만 그렇다고 가짜를 팔아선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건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먹고 살기 위해선 우리들도 어쩔 수 없었다고요.
그럼 앞으로도 계속 가짜를 팔 거란 말이야?
아, 아니요, 이젠 너무 지쳤어요. 만드는 데 필요한 조합약도 아까 일어난 일로 깨져버렸고요.
그럼 지금 포기하자는 거야?
이젠 어쩔 수 없잖아! 지금까지 나쁜 짓을 해서 벌받은 거라고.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들은 평생 걸려도 돈 같은 건.
어쩔 수 없어.
다시 만들면 되잖아. 다시 항아리를 만들면 되잖아.
그렇지만 조합약이 없으면 무리예요.
그 조합약이란 것만 있으면 되는 건가?
조합약은 동쪽 숲에서 채취할 수 있지만 최근엔 루가루가 살고 있어서 들어갈 수 없을 겁니다.
알았어. 우리들한테 맡겨줘.
<laughs>
그건 대체 왜 쓰고 있는 거야, 지금?
걔네들의 피부 비결이 이 항아리에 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
바보.
어쨌든 단진 얼굴이 부럽긴 부러운 모양이네.
아, 그, 그, 그런 건 아니라니까. 아, 진짜.
있다.
야! 아, 뭐, 뭐야, 뭐야. 앞에 안 보이잖아.
아, 뭔데 그래? 아, 왜 그래?
인간이다. 이게 얼마만이야. 너희 중에 수컷이 있느냐?
수컷?
어?
여왕님이 사랑에 굶주렸다. 수컷이면 여길 지나가게 해주지.
아, 뭐야? 뭔데 그래?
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에?
항아를 쓴 수컷이면 짐작가는 사람이 있지. 누구를 먹어도 대박인 꽃미남 그룹. 네가 소문이 자자한 단진이냐?
뭐? 아, 걔가 그렇게 유명해?
어, 단진! Come on, 귀엽게도 해라.
아, 대, 대체 무슨 일이야?
도무지 어떻게 공격해야 할지 모르겠네.
설마 저런 게 있을 줄이야.
우리 힘 닿는 데까지 많이 나요.
아, 이봐, 잠깐만. 난 아직 애 아빠 될 생각 없거든.
싫어 싫어, 내 맘대로 할래. 사랑해요, 단진 씨.
아, 숨쉬기 힘들어. Help me, 도와줘요, 도와줘. 누가 좀 벗겨줘. 아, 숨 막혀.
카펜시스!
뭐야, 이 녀석 어디서 굴러온 개뼈딱이냐? 단진이 꽃미남이라는 소문이 거짓이었구나.
정화, 지금이다!
자! 내가 개벽딱이라고? 너 따위한테 듣고 싶지 않아! 받아라!
엄마!
흠, 꼴 좋구나.
몰라, 보지 마! 이제 시집을
여왕님!
아...
튼튼하게 잘 구워진 것 같아. 자, 카딘.
카딘 씨, 정말 잘 어울리세요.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나도.
자요?
어?
역시 단진 씨는 장미가 잘 어울려요.
그런가요?
흥, 참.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덕분에 장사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저 이건 우리 마을에 전해지는 비장의 음식입니다.
아, 뭐 이런 걸.
작은 성이에요. 받아주십시오.
그럼 잘 먹을게.
그리고 너한텐 이걸.
와, 단진 인형! 정말 잘됐다, 프로행!
앞으로는 여러분께 부끄럽지 않은 장사를 할 겁니다. 맹세할게요. 그럼 안녕히 가십시오.
바론!
어?
어?
여길 떠나신다고요?
정말 가려는 거야?
아, 예. 그동안 고마웠어요.
두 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잘 있어요. 모두 간다니 너무 서운하네요. 모두 잘 가요.
몸 조심해! 또 보자고! 아, 아 참, 그거 잊을 뻔했네. 이봐! 전에 부탁한 심부름 말인데, 그거 어떻게 됐어?
아, 그, 그, 그럼. <laughs> 아, 정말!
아, 아 이봐!
어?
<laughs> 하여튼 미워할 수 없는 녀석이라니까.
도망쳐!
슬랩 파티!
있잖아, 아까 받은 항아리 같이 열어보자.
아, 그럴까?
어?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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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아이, 다 먹으면 아이,
내 거야.
우리한텐 아름다운 우정이란 없는 건가?
길을 헤매던 일행이 도착한 곳은 좀비가 우글대는 마을. 신비한 힘의 priest 락스퍼와 함께 좀비를 물리친다. 무사히 끝났다고 생각했으나 잠깐, 아저씨 뭐하세요? 다음 이야기 등장! 정의의 priest 락스퍼. 재밌겠지?